우리가 쉽게 지나칠 수 있는 도자기 속 그려진 그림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의미로 그림을 넣게 되었고 그 상징성에 관해 파헤쳐 봅니다. 전통 도자기에 그려지는 그림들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시대적 분위기, 철학, 신앙, 심지어는 당시 사람들의 삶까지 담겨 있는 예술의 결정체입니다. 도자기는 오래전부터 예술가들에게는 그림을 그리는 매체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고대 문화에서부터 현대 예술가들에게까지 도자기는 다양한 그림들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중국 도자기는 그림 도자기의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화백자는 우리가 자주 봤던 흰 바탕에 코발트 블루로 그리는 그림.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분채채는 다채로운 색으로 세밀한 묘사를 하는 도자기. 주로 그림의 주제는 자연용, 봉황, 꽃, 나비, 파도 등. 그림이 주는 의미로는 박쥐는 복을 상징, 물고기는 풍요, 연꽃은 청렴, 학은 장수를. 또한 신화와 전설을 주제로 한 그림은 서유기, 삼국지 등 고사성어 장면도 자주 등장합니다. 반면 우리나라 도자기는 담백하면서도 은은한 멋이 특징이죠. 청자는 고려시대 비취색이 아름다운 도자기. 백자는 조선시대 중심에 만들었으며 단순하지만 고결한 미를 강조. 그리고 분청사기는 무늬를 자유롭게 그린 중간시대의 자유로운 도자기. 주제는 주로 자연과 생활, 매화, 대나무, 포도, 물고기, 학, 구름, 호랑이. 서민적 상징으로 민화 느낌의 자유로운 그림도 많음. 그리고 문자도 넣었는데 일반적으로 수의 의미는 장수를, 복은 복을 의미했죠. 일본 도자기는 지역별로 개성이 강하고 회화적인 묘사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마리 아리타자기라고 하며 화려한 채색과 금장. 라쿠야키는 다도용으로 거칠고 따뜻한 질감. 주제는 주로 자연과 계절감을 표현했고 벚꽃, 단풍, 파도, 새, 산 등. 이 밖에도 도자기의 그림은 때로는 추상적인 형태나 패턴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도자기에 그려지는 그림들은 예술과 실용성이 어우러진 멋진 작품들로 우리 일상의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어떤 그림이 도자기에 그려져 있는 것을 보고 놀라움을 느끼거나 감동받은 적이 있나요? 도자기에 담긴 그림들을 통해 우리는 예술과 디자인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함께 도자기에 그려지는 그림들을 통해 예술의 세계를 탐험해보는 건 어떨까요?